자, 가보겠습니다. <gasps> 뭐야 이거는? 아이고, 프로분이랑 걸렸네요. 아, 이분 프로인데, 네, 엄청나죠 전적이. 자, 장기판 수정하고요. 그냥 이분은 본명이에요, 본명. 이게 아마 이분 프로 초단이실 거예요. 예. 참 남자죠, 상남자. 그냥 본명으로 카장 아이디 둡니다. 이분 상당히 잘 두세요. 예, 제가 카장으로만 몇 번 더 봤는데 엄청 잘 두시더라고요. 예. 자, 차가 나가겠습니다. 제가 많이 진 것 같아요, 이분이랑 둬가지고. 엄청 잘 두시더라고요. 예, 승률이 아주 보시면은 아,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대회에서는 한 번도 만난 적은 없어요, 제가. 자, 여기서는 어떻게 공격할까요? 참 공격, 여기서 이제 갈림길이거든요, 초의 입장에서. 아, 이거 미네요. 자, 밀면은 묶어, 묶어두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빠져가지고. 이분은 제가 알기로 이제 수원 장사모라고 있어요. 동호회 중에 수원지부인데 거기서 활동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수원 쪽에서. 국내리면 양차합세인가? 같이 국 내리죠. 음. 같이 차를 올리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냥 단순히 살을 닫을 수도 있고. 아, 이렇게 올리네요. 자, 이쪽을 올려가지고 이쪽에 오면은 이제 고등마가 나간다든지 해서 더 볼게요. 차를 제가 생각할 때 올릴 것 같아요. 아, 장기도 랭킹 있죠. 장기도 랭킹이 있죠. 프로 랭킹이 있습니다. 네. 음? 일 등은 이제 김동학 사범님이 일 등이시죠. 아, 저 말이에요? 저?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laughs> 야, 이 수가 진짜 대응하기가 정말 어려운 수네요. 보니까 대응하기 정말 만만한, 만만치가 않은 수입니다.
고등마 나가보죠 한번. 보통 저 고등마 나가는 게 별로 좋은 수는 아닌데 딱히 수가 생각이 안 나요 사실은. 나오는 수가 너무, 너무 좋은데 이게 이 나오고 여기, 여기가 지금 약점이거든요 이쪽이. 그래서 이 귀마가 고등마로 나가서 여기를 좀 지탱을 해줄게요. 여기를 올리면은 이제 들어서는 맛이 있어요. 들어서는 게 상당히 고약해가지고. <laughs> 아, 다 들리나요? <laughs> 이 긴상 뜨는 수도 있거든요. 이 긴상 뜨면은 여기 이렇게 버텨야 되는데, 긴상 쓰면, 긴상 뜨면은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그때 또 때리나? 때리면 올리면 되니까. 아, 공격이 되게 매섭네. 아, 일단 올리겠습니다. 네. 올리면은 어디로 두나? 여기요? 아, 네, 그러게 말이에요. 여기 먹겠다는 것 같아요. 자, 여기를 먹으면은 이 포가, 아니 상이 포를 때리겠죠? 자, 그때 때리면은, 근데 이게 빠지면은 되게 얄밉게 내 것만 다 먹고 가가지고 얄밉네. 양득이죠? 그러면 여길 먹어도 양득을 한 꼴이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손해예요.
<laughs> 감정적으로 드시면. 아, 감정을 최대한 절제하고, 음, 이성적으로 둬야 되는데. 아, 이분 잘 두세요. 예. 제가 이분 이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이분이랑 둬가지고 대회에서는 둔 적은 없는데, 아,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로 꽃 같은 것도 하나 사주고 그래야 되는데 제가 꽃을 사줘본 역사가 없어가지고. 음. 여기 올리면은 제가 여기 오는 게 싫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미리 올렸어요. 여기를 그 다음에 올리면은 올 때 당기면 선수가 되니까. 아, 역사는 쓰는 거. 와. 아, 근데 크리스마스고 뭐고 결국 여기를 먹으면 되게 안 좋은데 장기가. 아, 어떻게 이렇게 아픈 수만 골라두지? <laughs> 크리스마스 때 방송.
십 초 남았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방송할까요? 여러분이 원하면 해야죠. 음.
십 초 남았습니다.
근데 장기가, 장기가 아주 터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제가. 아, 여기 올리네. 제가 여기 때리려고 하니까 또 올리네, 눈치껏. 참. 근데 사실 여기를 이렇게 아까 전에 들어설 수도 있었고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건 참 사실 이수가 정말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이라서 이어폰을 끼고, 아, 이거 뭐 먹어야지 뭐 어쩌겠어. 도리가 없어요. 결국에 양득을 제가 줬죠. 어쩔 수 없이. 음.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요런 데 막 올라오고 그러면은 엄청 시끄럽거든요, 장기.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미치겠다, 장기. 여기가 양득당한 거라서 지금 이쪽이 문제예요. 그리고 제가 사실 치려고 했는데 잘 피했어요. 조를 올려가지고. 이거는 나가리 같은데, 장기가. 응? 응? 야, 세다.
그냥 들이박네. 아이고, 어쩌겠어요 이거. 그냥 들이박네요. 음, 찌르죠. 찌르면 이제 마가 갈 자리가 없으니까 결국 마가 죽지 않았느냐 라는 주장인데, 차가 언제든지 빠지는 게 선수긴 해요. 여기 빠지면 먹을 때 먹고, 아니면 여길 빠지면은 넘기면 먹고 먹고 하니까 일단 여기 한번 빠져봅시다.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생각엔 조를 올릴 것 같거든요. 근데 조를 올리면은 이제 마가 여기 와서 살아가요. 근데 포를 넘기면은 빠질 수가 있나? 제 생각엔 살거든요. 아니면은 어떤 수가 있지? 돌아가면, 아, 돌아가면 때리는데 때리면 뒤에서 묶으면 된다? 이거 먹어야지 뭐. 이거. 이걸 먹을 때 이걸 먹는구나. 자, 냉정하네요. 아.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감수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이 포는 죽이더라도 얘는 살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쟤는, 저는 결국에는 이제 마 살리고 싶어서 이게 포를 던진 거거든요. 음,
십 초 남았습니다.
응? 어떤 상이요? 얘요? 아, 이걸 먹는, 이걸 먹나? 아, 이걸 먹나요? 참, 이상이 죽는다. 아, 야, 냉정하게 두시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다 죽네, 다 죽어. 다 죽어요. 아주 그냥 줄줄이 죽네. 응? 여길 가면 어떻게 둔다는 거지? 아, 이걸 때리고, 어? 이상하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이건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갑자기? 여기를 때릴 것 같죠? 자, 이러면은 이제 대차를 해서 풀어야죠. 아, 대차하면은 면 잡으러 오네 또. 음, 대차를 하면은 여기 올라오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먹어야겠네요. 그럼 장장군이 돼가지고 기분 나쁜데, 근데 여기가 걸려있으니까 아마 상 정도는 죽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상 교환되고 그 다음에 뒤에 형태가 어떻게 되냐인데 궁이 이쪽으로 틀어져 있는 게 저는 좀 약점이네요. 안 좋다. 이 자리가 너무 좋네요. 기세상 먹어야 되는데 여길 먹고 그 다음에 여기 뜨니까 막아야 돼요. 막고 막는데 양마가 과연 활약을 할 수 있을지가 가 아니네. 헐, 녹았나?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 자리 아픈 오네. 네, 여기 오면 안 되겠다. 이거는 이건 여기 지켜줘야 되고. 절묘합니다. 장기가. 설마 입궁하진 않겠죠. 입궁해가지고 마달라고 하면은 어떻게 둬야 되나? 상당히 제가 거의 그로기 상태예요. 그로기 상태. 아, 그쵸. 이거는 뜨면서 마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피해도 먹으면, 피하면은 장군 치고 이 사가 죽죠.
십 초 남았습니다.
네, 이거는 먹을 수밖에 없어요. 자, 먹으면은 이제 상까지, 상은 그냥 죽었다 그러고 보는 거네요. 예. 냉정하네요, 장기. 예. 들어가면은 앞장군 치면은 또 곤란하니까 계속 궁이 차 쪽으로 틀어져 있는 게 진짜 약점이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약점. 살을 곁사로, 마가 여기 있을 때 말씀하시는 건가요? 곁사로 내린다는 거는? 아, 곁사로 내리면 이장군의 외통 아닌가요? 차가 여기, 마가 여기 있고 차가 여기 있는데 여길 내리면 이장군의 외통 같은데? 자, 어떻게 양마로 비벼봐야겠네. 예. 뭐 이쪽에서 궁이 틀어져 있어가지고 자, 제가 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일단 면, 면은 잡아야지 뭐.
십 초 남았습니다.
그냥 욕심 안 부리고 제가 귀마가 아까 고등마로 나갔는데 음, 욕심을 안 부리려면은 사실 여기 양득을 주고 두면 됐어요. 근데 그냥 다 지키려고 하다가 결국 이 사단이 났죠. 음. <laughs> 네, 아닙니다. 면을 잡으면은 저 대차에서 일단 양마로 어떻게 비벼봐야 되는데 면 잡는 게 좋긴 하죠.
십 초 남았습니다.
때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제가 먼저 잡고 상대가 안 잡았으니까 이거, 이거는 쌍방 급소예요. 그리고 이제 마가 뛰면서 면포를 위협을 해야죠. 마가 뛰다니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올라오네. 야, 이 졸 진짜 무섭다. 야, 어마무시하네요, 졸이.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졸이 요렇게 타고 와가지고 졸장군 쳐서 이길 것 같아. 예. 그러면 이제 차랑 졸이랑 합동해서 졸장군만 나오면 이제 끝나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올리나? 아, 올리네. 그 다음에 요렇게 둘 것 같은데 느낌이. 아니면 아, 이렇게 돌리나? 어쨌거나 저는 이제 마포대는 하려고요. 예, 마포대를 하면 뭐 그래도 졸은 좀 느리니까 차로 이렇게 나중에 이제 뒤에서 좀 커버링 해주면 될 것 같고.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마포대는, 아, 마포대가 아닌데 지금 차가 지키겠다는 거죠. 어? 아, 여긴가? 지키면 얘가 죽는데 그냥? 뭡니까 이거는? 마포대하고 여기 먹으면 장기 이겨요 제가. 아, 그냥 먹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아껴서 먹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장군을 치고 포가 도망갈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졸 하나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양마가 비벼서 되나? 장군 칠 것 같아요 느낌이. 응?
아, 이렇게 두겠다? 음, 뭐 이건 일단 먹어야지 뭐. 먹고 이제 옆으로 넘겠다는 거네요. 넘어서 살리겠다는 건데, 자, 조금 따라잡았어요 일단은. 아, 근데 이제 귀포하는 게 좋네. 이렇게 하고 여기 때리면 장기가 거의 끝나요. 이걸 때리면은 끝나니까 이걸 살려야 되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이게 넘어가서 귀포해버리면은 장기가 좋네요. 아, 힘듭니다 장기.
십 초 남았습니다.
먹으면은 차대하면 먹고 먹고 다시 도망가는데 마가. 일단 차대, 차대해야 되나? 내리고 넘기고 국 내리면 다시 나오면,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진 거 같아요. 이건 역전이 안 될 것 같아요. 귀포로 하니까 힘드네. 아, 근데 아, 이거 안 된다. 여기 오는 수가 좋다. 여기 오면은 궁을 내려, 어? 뭐야? 아, 그 수가 있네 또. 아, 이건 안 되네요. 자, 이거 피해도 지키면 안 되고, 아무튼 뭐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기고하겠습니다. 네. 지지. 지지네요. 네. 네, 잘 뒀습니다. 네. 초반에 그냥 양득 줄 걸 그랬나봐요. 네. 양득 주고 두는 게 편했는데 귀마 고등마로 나가서 다 지키려고 하다가, 아, 근데 이수는 진짜 두기 힘든데. 아, 아무튼 네, 잘 뒀습니다. 네. 역시 네, 잘 두시네요. 네.